중금속과 미네랄. 요즘도 마찬가지이지만 과거엔 납, 카드뮴, 비소 등으로 인한 알 수 없는 질병으로 인해 사회적 문제가 야기되는 경우가 많았다. 지금도 꾸준히 야기되고 있는 환경오염으로 인한 질병으로는 수은 중독을 꼽을 수 있다. 수은이 몸속에 많아지면 여러 가지 심혈관 질환이 발생하고 만성피로, 수면장애, 현기증, 집중력 장애, 어지럼증 등이 생긴다. 수은이 뇌세포에 많이 축적되고 세포 내에 칼슘 이온이 많이 유입되면서 뇌세포가 부풀어 오르며 발생하는 각종 증상들은 중추신경계 장애, 운동실조, 언어장애, 우울증, 자율신경 실조 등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하다. 면역학적으로는 수은이 항산화제의 마스터라고 불리는 글루타티온과 결합해서 미토콘드리아에서 생성되는 ATP의 양을 줄이고 DNA의 손상까지 야기한다. 급기야 몸속의 세포가 소멸되는 엄청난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 유전학적으로 APO E4 타입의 아포지질 단백 유전자 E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소량의 수은에도 심각한 증상을 보인다고 한다. 이 유전자는 치매와도 관련이 깊다. 이런 수은을 몸속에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바로 아연, 마그네슘, 셀레늄 등과 글루타치온, 비타민 B6을 섞어 주사하는 것이다. 그러면 중금속 중독 증상이 눈에 띄게 완화되고 체내 축적된 수은의 양도 줄어들게 된다. 실제로 긴급 중금속 중독 증상을 보이는 환자들에겐 이와 비슷한 방법으로 치료를 한다. 결국 우리 몸에 유해한 중금속을 없앨 수 있는 것도 미네랄이다.